예능 프로그램 현장에서 일어난 단 한 장의 종이 공개가 이렇게까지 큰 파장을 불러올 줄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다. 트로트 신동에서 국민 가수로 성장한 정동원. 그가 자신의 성적표를 꺼내든 순간 분위기는 일순간 얼어붙었다. 무대 위에서 늘 당당하던 그는 이날만큼은 눈빛이 흔들렸고 숨소리마저 긴장으로 떨렸다. 성적표 공개, 예상 못한 반전. 아 정동원 군, 준비해온 것이 있다고요라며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정동원은 깊게 숨을 들이쉬더니 한 장의 종이를 꺼내들었다. 그것은 바로 학교 성적표였다. 순간 객석에서는 헉 하는 탄성이 터져 나왔다. 팬들은 그의 무대에서의 화려한 모습만 알고 있었지 학업 성적에 대해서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었기 때문이다. 정동원은 손끝을 떨며 성적표를 카메라 앞에 내밀었다. 성적표 속에는 의외의 결과가 적혀 있었다. 국어, 음악은 거의 만점에 가까웠지만 수학과 과학은 충격적으로 낮은 점수를 기록하고 있었던 것이다. 현장은 술렁였고 먹조차 당황스러운 웃음을 감추지 못했다. 모두의 시선은 아버지에게. 하지만 진짜 클라이맥스는 그 다음이었다. 진은 특별히 정동원의 아버지를 현장에 초대해 두고 있었다. 먹가 성적표를 아버지에게 건네자 그의 얼굴을 클로즈업했다. 아버지는 잠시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손에 쥔 성적표를 뚫어져라 바라보다가 떨리는 목소리로 입을 열었다. 아들아, 네가 나한테 이런 걸 보여주다니. 순간 스튜디오는 정적에 휩싸였다. 객석의 팬들도 숨을 죽였고 카메라 감독들조차 렌즈 너머로 눈시울을 붉혔다. 충격 발언, 그리고 눈물. 아버지는 말을 이었다. 난 내가 점수로 평가받는 아이가 아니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이 성적표를 보니 나는 내가 얼마나 무대 뒤에서 혼자 힘들어했는지 알 것 같다. 그는 차분한 듯 보였지만 눈가에는 이미 눈물이 맺혀 있었다. 평소 엄격하고 과묵했던 아버지가 공개적으로 눈물을 보인 건 처음이었다. 방청객들은 순간 울음을 터뜨렸고 정동원 역시 고개를 숙인 채 참았던 눈물을 흘렸다. 숨겨진 이야기, 밝혀지다. 서야 밝혀진 사실이 있었다. 정동원은 가수 활동과 학교 공부를 병행하느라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고 하루에 두세 시간씩만 공부를 이어가고 있었다. 특히 음악 활동 때문에 지방을 자주 오가며 교실에 앉아있을 시간조차 부족했다는 것이다. 아버지는 이 모든 걸 알고 있었지만 단 한 번도 불평하지 않고 묵묵히 아들을 지켜봤다. 그리고 이날 성적표를 통해 세상에 그 진실이 드러난 것이다. 스튜디오가 울음바다가 된 이유.
성적표라는 단순한 한 장의 종이가 만들어낸 파장은 예상 이상이었다. 팬들은 우리가 사랑하는 건 성적이 아닌 정동원의 진심이라며 에스엔에스에 폭발적인 반응을 남겼고 출연진들마저 눈물을 닦으며 그를 격려했다. 특히 아버지의 말 한마디, 넌 점수보다 빛나는 무대를 가진 아이야, 는 그대로 방송 자막으로 남아 전국을 울렸다. 후폭풍과 감동의 여운. 이 나간 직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포털 사이트는 정동원의 이름으로 도배되었다. 정동원 성적표, 정동원 아버지 눈물, 이 실시간 검색어 일 위를 차지했다. 팬들은 그에게 더 큰 박수를 보내며 공부보다 더 큰 가치를 이미 세상에 보여주고 있다. 는 응원의 메시지를 남겼다. 무대 위의 가수 정동원, 그리고 아버지 앞에서 평범한 아들 정동원. 이 두 얼굴이 겹쳐지며 만들어낸 순간은 단순한 예능의 한 장면이 아니라 진짜 가족의 사랑과 희생, 그리고 성장의 기록이었다. 끝나지 않은 이야기. 말미 정동원은 눈물을 닦으며 이렇게 말했다. 저는 아버지 앞에서 부끄럽지 않은 아들이 되고 싶습니다. 성적이 조금 부족해도 무대에서만큼은 최선을 다하는 가수가 되겠습니다. 그 순간 스튜디오 전체가 기립박수로 화답했다. 이는 단순한 방송이 아니라 한 소년이 가수로 그리고 한 사람으로 성장하는 역사적인 장면이었다.